여러분, 비싼 백화점 화장품보다 효과가 더 좋고 가격은 단돈 3,000원인 화장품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피부과 원장들도 몰래 사간다는 주름관리템. 오늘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팔자 주름, 눈가 주름 때문에 수십만 원을 아낌없이 쓰는 환자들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단돈 10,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놀라운 변화를 만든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56세 여성분은 주름 개선을 위해 매달 100만 원이 넘는 비용을 쓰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소개한 다이소의 화장품 4가지를 쓰고 한 달 만에 친구들에게 피부가 달라졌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강남에서 피부과를 운영해온 정민수 원장입니다. 수많은 중년과 시니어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은 주름 관리에 돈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제품 선택과 꾸준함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3,000원으로도 10년 젊어진 피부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백세 건강 이야기 채널에서는 60대 이상 남녀를 위한 실속 있는 피부 관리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가 젊어질 수 있도록 제가 아는 모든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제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4가지 다이소 화장품은 백화점 화장품과 성분이 거의 동일하면서도 가격은 단돈 3,000원. 이 제품들을 제대로만 활용하면 피부과 시술 못지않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여름과 겨울 모두 효과적인 피부 진정템 마데카 수딩젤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여름철 햇빛에 얼굴이 달아오르고 세수 후에는 얼굴이 당기고 따가운 분들이 많습니다. 60대 이상부터는 피부가 얇아지고 열을 잘 먹는 구조로 바뀝니다. 그러다 보니 여름엔 열감, 겨울엔 건조함으로 365일 내내 피부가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보습 크림이 아닙니다. 진정입니다. 먼저 달아오른 피부를 식히고 진정시켜주는 것이 관리의 첫 출발입니다. 마데카 수딩젤에는 병풀이라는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옛날 호랑이가 상처를 치료할 때 병풀 밭에서 몸을 뒹굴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상처 회복에 뛰어난 약초입니다. 피부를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붉은기를 완화시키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피부과에서도 이 성분을 활용해 염증 치료를 진행하고 있으며 한 번에 수만 원이 드는 시술에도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마데카 수딩젤을 다이소에서는 단돈 3,000원에 살 수 있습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가격이죠. 또한 알로에 젤처럼 시원하고 촉촉한 질감 덕분에 세수 후나 외출 후 저녁에 냉장고에 넣어둔 수딩젤을 꺼내 바르면 얼굴이 순간적으로 진정되며 시원함이 확 퍼집니다. 끈적임이 전혀 없고 손바닥에 올리면 물처럼 스르륵 퍼지기 때문에 화장 전에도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도 흡수력이 뛰어나서 피부가 답답하지 않습니다. 특히 남성분들 면도 후 따가운 피부에 발라보시면 피부가 편안해지고 자극이 확 줄어듭니다. 마데카 수딩젤을 바르고 나면 피부가 한결 차분해지고 마치 숨을 쉬는 듯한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제대로 된 주름 관리의 첫 단계입니다. 피부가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리 비싼 크림을 발라도 효과가 절반밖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피부가 진정되었을 때 비로소 다음 단계 관리가 빛을 발합니다. 이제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름과 건조를 막아주는 마데카 크림입니다. 피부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매우 느리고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바람만 세게 불어도 피부가 쉽게 벗겨지고 붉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장벽은 점점 약해져 구멍난 우산처럼 수분이 빠져나가고 외부 자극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금세 건조해지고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피부가 빨갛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피부 장벽을 다시 메워주는 보호막입니다. 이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마데카 크림입니다. 수딩젤이 급한 불을 끄는 소방차라면 마데카 크림은 무너진 집을 다시 짓는 건축가입니다. 마데카 크림에는 병풀 추출물과 함께 판테놀과 마데카소사이드라는 핵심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판테놀은 피부 상처를 아물게 하고 손상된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치유 성분입니다. 마데카소사이드는 병풀에서 가장 좋은 부분만 추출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낡은 우산에 방수 코팅을 하듯 피부 장벽을 촘촘하게 메워줍니다. 피부 표면에 보이지 않는 얇은 막을 형성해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하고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꼭 붙잡아줍니다. 그래서 마데카 크림을 바르면 에어컨 바람을 맞아도 난방기 옆에 앉아 있어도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붉게 달아오르거나 가렵던 부위가 놀랍도록 차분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질감도 매우 가볍습니다. 보통 장벽 크림 하면 무겁고 번들거릴 것 같지만 마데카 크림은 바르자마자 피부에 스며들며 촉촉함만 남습니다.
밤에 바르면 아침까지 수분이 유지되고 화장 전에 발라도 들뜸 없이 화장이 찰떡처럼 잘 먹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놀랍습니다. 이런 고급 성분의 크림이 단돈 10,000원이면 두 개를 살 수 있습니다. 피부가 푸석하고 각질이 일어날 때는 마데카 수딩젤로 먼저 피부를 진정시키고 마데카 크림으로 장벽을 탄탄하게 막아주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세트로 사용하면 피부가 달라졌다는 말을 한 달 안에 듣게 될 겁니다. 이제 기초관리가 끝났으니 가장 눈에 잘 띄는 부분, 눈가와 입가 주름을 잡아야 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눈가 주름과 팔자 주름을 집중 관리해주는 아이패치입니다. 거울을 보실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곳, 바로 눈가와 입가입니다. 이 부위에 주름이 있으면 실제 나이보다 10년 이상 더 들어 보입니다. 반대로 이 부위가 팽팽하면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부위의 피부가 다른 부위보다 3배나 얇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웃거나 찡그릴 때 생긴 주름이 금세 자리를 잡습니다. 마치 얇은 종이처럼 쉽게 구겨지고 한 번 생긴 주름은 잘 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가와 팔자 주름에는 집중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이소 아이패치는 눈가와 입가 같은 얇고 민감한 부위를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비타민과 펩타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줍니다. 펩타이드는 피부 속 탄력을 유지하는 단백질 조각으로 나이가 들며 줄어드는 탄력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백화점에서 이 성분이 들어간 아이패치는 한 장에 수만 원씩 하지만 다이소에서는 1,000원에서 3,000원이면 충분히 구입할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매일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아침 세안 후 눈가나 팔자 주름 부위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붙여주세요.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사용하면 쿨링 효과로 붓기도 빠지고 피부가 더 탄탄해집니다. 특히 아침에 눈이 부어 있을 때 혹은 화장 전에 파운데이션이 주름 사이에 끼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아이패치는 팔자 주름에도 그대로 붙일 수 있어 입가 주름 관리에도 탁월합니다. 15분 후 떼어내면 피부가 한층 더 탱탱해진 것을 바로 느끼실 겁니다. 아이패치를 사용해 본 분들은 이렇게 간단한 관리로 피부가 달라질 줄 몰랐다며 놀라워하십니다. 눈가와 팔자 주름은 방치하면 점점 깊어지고 한번 깊어진 주름은 되돌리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집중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이제 네 번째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얼굴뿐 아니라 목과 손등까지 주름을 관리할 수 있는 저분자 콜라겐 스틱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주름 관리를 얼굴에만 하고 계시지 않나요? 목주름과 손등 주름은 나이를 숨기기 어려운 부위입니다. 얼굴이 아무리 탱탱해도 목과 손등이 건조하고 주름져 있으면 순간 나이가 훨씬 들어 보입니다. 특히 손등은 핸드크림을 발라도 끈적여서 사용을 꺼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바로 이 콜라겐 스틱이 필요합니다. 립스틱처럼 돌려서 사용하는 형태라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바를 수 있습니다. 목주름이 신경 쓰일 때, 손등이 거칠어 보일 때 이 콜라겐 스틱을 쓱쓱 발라보세요. 화장 위에도 덧발라도 번들거림이 없고 끈적임이 전혀 없습니다. 바른 직후에도 핸드폰을 만지거나 지갑을 꺼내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저분자 콜라겐은 일반 콜라겐보다 입자가 훨씬 작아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속부터 주름을 채워줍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결이 정돈되고 자연스러운 광택이 살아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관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때, 차 안에서 신호를 기다릴 때 틈틈이 발라주면 주름 관리가 일상이 됩니다. 목과 손등은 평소 관리가 소홀해지기 쉬운 부위입니다. 하지만 이 부위까지 관리해야 진짜 동안 피부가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세 가지 제품만 써도 피부가 한층 매끄러워지고 주름이 완화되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효과가 절반밖에 나지 않습니다. 진짜 젊음을 만들기 위해서는 마지막 다섯 번째 비밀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품만 바르면 피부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피부과 의사로 25년을 일하며 수많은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결국 피부 노화를 늦추는 진짜 핵심은 몸 전체의 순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 얼굴이 부어있거나 칙칙해 보인 적이 있나요? 화장품을 발라도 스며들지 않고 겉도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 그 원인은 대부분 혈액순환의 문제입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발과 다리에 혈액이 잘 돌지 않아 얼굴까지 영양이 잘 전달되지 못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관리가 바로 발바닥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발바닥이 얼굴 주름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25년 동안 피부과 의사로 환자들을 보며 이 사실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얼굴로 가는 혈액순환이 막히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효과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끝에서 심장까지, 심장에서 뇌까지, 뇌에서 얼굴까지 모두 이어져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라 혈액이 잘 돌지 않는 부위입니다. 이곳이 막히면 얼굴 피부에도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집니다.
결국 피부가 칙칙해지고 탄력을 잃어 주름이 더 깊어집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에게 발바닥 자극을 함께 권해왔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있었죠. 실제로 제 환자 중 67세 이영희 씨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얼굴이 칙칙하고 주름이 깊어졌습니다. 그분에게 발 지압판을 하루 5분씩 밟도록 권했습니다. 단 3주 만에 얼굴 혈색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인다며 비결을 묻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발 지압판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TV를 보면서 맨발로 5분만 밟아주세요. 처음에는 약간 아플 수 있습니다. 그 아픔이 바로 막혀있던 혈관이 뚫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며칠 지나면 통증은 사라지고 시원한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발 지압을 꾸준히 하면 피가 얼굴까지 잘 돌기 시작해 피부가 생기와 윤기를 되찾습니다. 발 지압을 시작한 분들은 하루가 다르게 변화를 느낍니다. 첫째, 발이 따뜻해집니다. 차갑던 발이 따뜻해지면 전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둘째, 다리 붓기가 빠집니다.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무겁고 붓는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셋째, 잠이 깊어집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몸이 편안해지고 숙면을 돕습니다. 넷째, 얼굴 혈색이 밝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면 푸석푸석하던 피부가 한층 맑아집니다. 피부가 맑아지면 화장품의 흡수력이 놀라울 만큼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화장품들로 겉 피부를 관리했다면 발 지압은 피부 속의 활력을 깨워 효과를 10배로 올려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 재생 속도가 빨라집니다. 밤에 자는 동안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25년 동안 깨달은 젊음 관리의 핵심 비밀입니다. 발 지압판은 다이소에서 단돈 3,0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3,000원으로 평생 사용할 수 있는 혈액순환 관리기를 가질 수 있는 셈입니다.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몸속 혈액순환이 막혀 있으면 효과는 반도 못 봅니다. 이제는 안에서부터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다이소의 가성비 화장품으로 겉 피부를 관리하고 발 지압으로 속부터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 이제 5가지 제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마데카 수딩젤로 달아오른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둘째, 마데카 크림으로 약해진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세워줍니다. 셋째, 아이패치로 눈가와 팔자 주름 같은 집중 관리가 필요한 부위를 케어합니다. 넷째, 저분자 콜라겐 스틱으로 목과 손등까지 수시로 관리합니다. 다섯째, 발 지압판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해 피부 속 건강을 되살립니다. 이 5가지를 모두 합쳐도 2만 원이 채 들지 않습니다.
백화점에서 크림 하나 사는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완벽한 젊음 관리 시스템을 갖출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주름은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60대든 70대든 심지어 80대라도 지금 시작하면 달라집니다. 거울 앞에서 한숨만 쉬던 일상이 다시 미소 짓는 하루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오늘은 어떤 사람을 만날지 기대되는 하루가 될 겁니다. 주변에서 요즘 왜 이렇게 젊어졌냐는 말을 듣게 될 날도 머지않았습니다. 제가 소개한 5가지 제품은 비싸지 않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 꾸준히 쓰기 쉽습니다. 피부는 한 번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달라집니다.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지금이라도 다이소에 들러 이 5가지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여러분이 얼마나 꾸준히 관리하느냐에 따라 10년 이상 젊어질 수 있습니다. 비싼 화장품을 찾기 전에 오늘 소개한 가성비 최고의 아이템부터 시작해보세요. 마데카 수딩젤로 피부를 안정시키고 마데카 크림으로 장벽을 강화하며 아이패치로 눈가와 팔자 주름을 관리하고 저분자 콜라겐 스틱으로 수시관리, 마지막으로 발 지압판으로 피부 속 혈액순환까지 완성한다면 피부과 시술에 버금가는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제품이 여러분의 새로운 동안 습관이 될 것입니다. 피부 관리는 결국 생활 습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면 부족, 스트레스, 잘못된 세안 습관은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몸 상태가 피부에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다이소 화장품은 가격이 저렴해서 꾸준히 쓰기 좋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을 함께 지켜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고 잠들기 전에는 피부에 자극이 되는 세안제 대신 순한 클렌징을 권합니다. 피부가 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진다면 음식 습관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 음식과 기름진 음식은 피부 노화를 촉진합니다. 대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비타민C가 많은 채소와 과일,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은 피부 탄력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주 3회 이상 연어나 견과류, 달걀 흰자를 꼭 먹으라고 조언합니다. 다이소 화장품과 이런 식습관이 함께라면 주름 관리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바로 꾸준함입니다. 화장품은 한 번 발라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정해진 시간에 발라야 피부가 익숙해지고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데카 수딩젤을 세안 직후 발라 피부 열감을 가라앉히고 그 위에 마데카 크림을 덧바르면 보호막이 형성되어 수분이 오래 유지됩니다. 주름이 잘 생기는 눈가와 팔자 부위는 아이패치를 주 3회 이상 사용하면 눈에 띄는 변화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관리법은 단순히 화장품을 바르는 방법이 아닙니다. 피부 속부터 건강을 살리고 젊음을 되찾는 완성형 솔루션입니다. 지금 바로 다이소에 가서 이 5가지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한 달 후 거울 속 여러분의 피부가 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영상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50대 이상도 20대처럼 맑고 탄탄한 피부를 만드는 비밀 팩 레시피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꼭 다시 찾아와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